카라 선생님?
카라 선생님, 궁금합니다.
<laughs> 카라 선생님은 지금 한국에서도 점점 유명하게 이제 내한도 하시고 필라테스 이 세대 선생님이세요. 그래서 스승님이 캐시 그란트 음. 선생님 일 세대 선생님의 어, 같이 작업을 하신 선생님이시고 어, 클래식에 기반을 두고 계시지만 지금 이번 강의에 제레미라는 물리치료학 박사, 정골의학을 기능적으로 이렇게 연구하신 선생님하고 같이 하는 워크샵들이 이번에 코스가 진행이 되는데, 클래식이지만 조금 또 기능적으로 재활까지 이렇게 아우르는 프로그램과 견해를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카라 선생님이 혼자 진행하시는 수업도 있고, 그리고 제레미 선생님과 함께 진행하는 수업이 있고.
네, 맞아요. 카라 선생님의 경우에는 지금 두 가지 키워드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혼자 하시는 워크샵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키워드는 지금 Advanced Reformer. 그래서 우리가 클래식에서는 기본적으로 시퀀스가 레파토리가 있잖아요. 오리지널 레파토리가 있는데 그거에 좀 고급 버전을 진행을 하게 되시고, 또 하나의 코스에서는 키워드로 보면 이제 척추의 회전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로테이션에 관한 움직임들을 기본적인 초급 단계에서 고급 단계까지 몸통의 회전을 어떻게 프로그래밍 할 건지에 대해서 다루시게 될 예정이에요. 또 카라 선생님과 제레미 선생님이 두 분이 같이 하게 되는 워크샵이 지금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는데, 첫 번째 키워드는 어, 저는 팔이라고 봤어요. 그래서 플랭크라던가 우리가 암동작에서 되게 많이 많이 약하고 어, 어깨 부분이 부상도 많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그 부분을 어떻게 견고하게 티칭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거를 제레미 선생님의 해부학적인 기반, 기능적인 재활적인 견해하고 어, 카라 선생님의 클래식 무브먼트, 무브먼트를 어떻게 풀어낼 것인가에 대한 게 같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두 번째 키워드는 분절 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머리에서부터 우리가 척추로 치잖아요. 그쵸, 그죠? 그래서 머리에서 꼬리까지, 네, 골반까지 어떻게 척추 분절을 잘 이뤄낼 것인가, 이것 또한 기능적인 해부학, 역학적인 측면하고 또 운동으로 풀어내는 부분까지 어, 강의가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많이 사실 기대하고 있습니다.